안녕하십니까 형님들, 둥지팔사입니다. 오늘의 컨텐츠, 영혼부여 주문서를 만들어보자. 그동안 뭐 보탐이나 이런 것들을 하면서 희귀 제작서를 서른아홉 개를 모았어요. 근데 물론 효율적인 건 김보스가 추천하는 뭐 내갑을 만들어서, 왜냐면 재료가 적게 들어가니까 적은 비용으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으니까, 예, 내갑이나 뭐 이런 것들을 추천할 수 있지만, 저는 재료가 많이 들어가는 비싼 수호기사의 활 무기로다가 한번 서른아홉 개 중에 과연 십일 이상짜리 무기가 몇 개나 뜰지, 그리고 대성공이 몇 개나 뜰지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무기를 고른 이유는 대성공이 떴을 때 희귀 솔파편이 또 일곱 개를 주니까 거기에서도 좀 어떤 이득을 보지 않을까 라는 생각 때문에 했더니, 자 갑시다. 서른아홉 개 한 번에 출발. 자, 난 다섯 개. <laughs> 이십 개! 멍꿀 멍꿀. 자 출발. 자, 육, 칠, 팔, 구 깨지고 총 서른아홉 개의 수호기사의 활이 십짜리가 아홉 자루가 떴어요. 삼십 개가 깨졌고 아홉 자루가 떴어요. 타! 샷! 타! 샷! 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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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떴고, 타! 두 개 떴고, 타! 세 개 떠라! 까! 세 개! 그렇지, 세 개! 네 개! 아, 까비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총 세 개. 자, 정말 본게임입니다. 자, 요렇게 해서 십일짜리가 세 개가 있는데 과연 십이가 뜰런지 안 뜰런지 출발해보도록 합시다. 빠르게 갈까요? 천천히 갈까요? 배 타서 갈까요? 배 타고 갈까요? 예, 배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하나라도 떠라. 제발 부탁이다. 플리즈. 자, 갑니다. 십일 수호기사의 활 간다. 차! 차! 아, 마지막 하나. 마지막 하나. 찻! 까비. 영 개가 나와버렸습니다. 미래에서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.